안녕하세요. 여기 야당역에 나왔는데요. 오늘 지금 현재 시간 열 시 십사 분. 근데 여기 열 시까지 도착을 했는데 콜이 없네요. 일단은 마냥 기다리는 수밖에 없겠죠. 요즘 단가가 너무 많이 떨어졌다고 지금 다들 힘들어 하시는데, 이번에 대통령 선거 해가지고 바뀌었으니까 조금 더 잘 나라가 굴러갈 수 있게 파이팅! 어? 아, 또 얘기, 얘기하는 틈에 배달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어디 보자. 단가는 삼천칠백육십 원. 가야겠죠? 첫 콜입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어, 감자탕집에 왔는데 예상 시간이 열 시 이십팔 분, 현재 시간 열 시 십구 분, 십 분 남았네요, 거의. 일단 들어가서 인사는 해야겠죠? 네, 안녕하세요. 다 되면 완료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얘기하고 나오면 완료 눌러주실 겁니다. 첫 번째 픽업. 또 신규 배달이 또 들어왔네요. 음, 돈가스집 수락하겠습니다. 오천오백이십 원. 아, 길었네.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힘들어. 두 번째 픽업하러 왔는데요. 이 층인데 계단이 되게 높아. 너무 높다. 안녕하세요. 픽업 완료. 수고하세요. 두 번째 픽업. 어, 더우니까 여기다 살짝, 여기다가 아, 이렇게. 벨 누르지 마세요. 공동현관 옆 창문으로 받을게요. 응? 뭐라는 거지? 벨, 공동현관 옆 창문으로 받을게요. 옆 창문? 공동현관문 창문? 백사 호? 어. <laughs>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전달 완료. 야당으로 출발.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픽업 완료. 김밥 가게 도착. 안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김밥 픽업 완료. 오빠! 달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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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두 개의 콜이 들어왔는데, 아니, 두 개의 콜이 들어왔는데 단가가 점점 떨어지네. 오천구백사십 원. 오천구백사십 원. 아, 짜증나네. 둘 다 중국집인가 보네. 아서원. 가야죠 뭐. 오케이. 에이, 고! 고고고! 안녕하세요.
이거 두 개입니까? 세, 세 개가 있다고.
씨엑스. 네, 맞아요.
조금 기다리세요.
사백이 호. 바이바이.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가 출발했어요.
응? 종 일, 이, 삼. 종 일, 이, 삼 맞는데?
취소.
종
비밀번호 네 자리를 입력하십시오.
일, 이, 삼.
경비실에 호출, 경비실에 호출합니다.
어, 뭐 이래?
응답이 없습니다.
뭐가 잘못된 거 아닌가? 종 일, 이, 삼. 공동현관문.
세대 번호를 입력하고 종 표시를 누르십시오.
종
비밀번호 네 자리를 입력하십시오.
일, 이, 삼.
비밀번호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아이씨.
비밀번호를 다시 확인하십시오.
도대체 이건 어떻게 쓰라는 거야? 일, 종 일, 이, 삼. 공동현관문 비밀번호.
세대 번호를 입력하고 종
이백이 호. 이럴 때 안 되겠어.
이, 영, 이, 이, 영, 이, 호를 호출합니다.
그냥 호출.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안 돼요. 종 일, 이, 삼 눌렀는데 안 돼요. 와우, 계단이 어마무시해. 올라가는 게. 도관이 나갑니다. 도관이 나가. 왜 안 돼? 아이씨, 왜 이래? 응? 왜 이래? 야, 빨리빨리. 업데이트 중이에요? 이 긴박한 순간에? 아, 나, 씨. 아, 미치겠네. 배민, 네. 이게 에러가 나가지고 인증사진을 못 찍었어요. 네. 그냥 아무데나 찍고서 올려드릴게요. 네. 아, 이게 자꾸 에러가 나네. 그 앞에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 이거 참 난감하네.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씨. 아, 이제 확인했네. 다음 곳으로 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뒷콜이 계속 붙어줘야 되는데 안 붙어지니까 하나 내려놓고 또 다시 또 제가 잘 다니는 그쪽에 가서 또 대기를 하고 있어야지. 이게 계속 원래 쭉쭉쭉쭉 이어져야지 조금 편하게 움직이는데 하다가 끊기고 하다가 끊기고. 에이, 젠장. 뭐 그럴 수 있어. 그럼 또 가봅시다. 고! 아, 역시 주문이 들어왔어. 구천칠백 원 수락! 안녕하세요. 음, 비 쓰리. 네. 이게 추가 완료. 나도 열두 시나 한 시 되면 배가 고파요. 점심시간 되면 나도 내 배는 왜 이렇게 꼬르륵거리는지 아직 이쪽 업에 익숙하지가 않은가 봐요. 이, 이쪽 업은 대부분 두세 시에 점심을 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난 아직은 아직 좀 길이 들들어져 있나 봐요. 아, 열심히 또 고! 여기 눌렀나 봐요. 어이, 깜짝아. 소리가 되게 크네. 빨리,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야 돼. 도망가. 바이바이. 두 건이 들어왔는데 칠천 원대에 칠천 원. 칠천 원 삼백 원. 샵 이일사공. 또 두 개 오다가 또 들어왔어요. 둘 다 빠게바르트에서 두 개를 실어야 되네. 두 개 실어서 두 군데 갖다 주면 돼요. 또 가봅시다. Ready go! 오빠! 빠라바라밤! 없지. 빠게바르트. 맛있게 드세요. 전달지로 출발! 또 일거리를 하나 주네요. 요거까지 하게 되면 한 두 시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수락 여기까지 하고 점심 먹으러 가든가 분위기 봐서 한 건 더 하든가 그럴게요. 자, 이번에 지금 빠게바르트 전달하러 고고! 전달 완료. 자, 백종원의 빅보이 피자 여기 오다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한, 한 건 하러 가봅시다. 아, 이천육백육십 원. 이거 같은 수락. 오케이, 수락, 수락. 엘베라 그런가? 어, 잘 안 터지네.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어, 맞죠? 예. 잠깐만, 아유, 정신이 없네, 제가. 이쪽이. 아, 핸드폰 보고 있으니까 정신이 없네. 아, 그만, 어? 이거부터 잡히네? 아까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조리 완료. 백종원. 어, 이게 나중에 잡혔는데 이게 먼저 가, 픽업하라고 써있네. 그러면 이거 얘네들이 시키는 대로 출발. 고! 가게 도착. 안녕하세요.
여기 있습니다.
네.
음료는 없어요.
네, 고생하세요. 픽업 완료.
아씨, 오배달이래. 아, 좆됐네. 예, 예, 저 잘못된 배달이 있다 그래서, 예, 정정이 필요하다 그래서 전화드렸는데요. 아, 이, 이천삼 호, 이천삼 호인데, 아, 그럼 요거, 아, 예, 그럼 요거 정정 배달 다시 할게요. 그리고 지금 뒤에 콜이 하나가 지금 피, 피자를 하나, 피자 하나 하고 지금 떡볶이 지금 피자 가야 되거든요. 이걸 어떻게 할까요? 네. 정정 배달이 가능하신가요? 아, 여기 있네. 가능. 누르고 십 분 안에 정정해드리면 되고, 선택. 자, 다음 피자 고! 칠백삼 동 천칠백이 호.
뭐 눌러야 돼?
왜 집에 안 들어가니? 여기 있어. <laughs> 집에 들어가면 게임을 못하니까 친구끼리 문 앞에서 게임하고 올라가려고 저러는 것 같네.
십칠 층 문이 닫힙니다.
음, 멘탈 잡고 두 시 사 분. 배는 겁나게 고픈데 어떡하지? 오늘은 오전 타임은 여기까지만 하고, 네, 오늘 네 시간 정도 근무를 했는데요. 어, 완료 건수는 열두 건, 그리고 오늘 수입은 사만 오천칠백이십 원 이렇게 배달을 했네요. 근데 아까 중간에 오배달도 좀 하고 했는데 좀 마음이 아픕니다. 뭐 초짜가 그럴 수도 있죠. 그죠? 그럴 수 있습니다. 초짜는. 아, 이제 많이 익숙해지고 조금 더 발전이 되면 이제 따박따박 움직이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